오늘은 창세기 사십칠 장 일 절부터 십이 절 어, 내용입니다. 요셉의 아버지 야곱과 가족들을 가나안에서 애굽 땅으로 오늘 이주시키는 내용입니다. 내용을 바로 좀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상황은 이렇습니다. 어, 요셉이 바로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이시여, 우리 아버지와 형들과 가축들 그리고 모든 재산 아, 가나안에서 가지고 지금 고센 땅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바로한테 갈 때 다섯 명의 형들을 딱 뽑아가지고 같이 갑니다. 어, 어떻게 보면 고센 땅을 요셉이 먼저 선택한 이유도 어, 목축업을 하는 이들에게 딱 맞는 땅으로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가 묻습니다. 어, 당신들 지금까지 무엇을 하면서 먹고 살았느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 우리는 조상 때부터 목축업을 하는 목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심한 기근으로 어, 우리의 가축들을 먹일 곳이 없다. 그러니 잠시 살도록 이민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가 요셉에게, 그래, 뭐 요셉 애굽 땅이 다 네 건데 그 중에서 좋은 곳을 가족들에게 머물게 하고, 그리고 이 가족 중에 목축을 잘하는 자를 뽑아서 내 짐승들을 맡기도록 해라. 그리고 이제 중요한 부분이 칠 절과 십 절에 나오는데요. 어, 요셉이 이민 허가를 받고 나서 아버지 야곱을 바로왕 앞으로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야곱이 바로왕을 축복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때 바로왕하고 야곱이 이제 잠시 얘기를 나누는 내용이 나오는데, 바로왕이 나이가 어떻게 되십니까? 어, 요셉이, 아, 야곱이 백삼십 세입니다. 근데 우리 조상보다는 제가 어린데 엄청 험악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칠십오 세를 살았고 이삭이 백팔십 세를 살았잖아요. 그리고 요셉이, 어, 그 이후에 요셉이 가족들에게 어, 고센 땅에서 가장 좋은 땅 라암세스를 주고 또 먹을 양식을, 어, 가족들에게 주는 것으로 오늘 내용이 마쳐지게 됩니다. 어, 오늘, 어, 내용 가운데 저의 묵상의 제목은 온 민족에게 blessing이라는 묵상의 제목을 한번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잡은 구절은, 어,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어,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어, 오늘 사십칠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이어서 사십육, 어, 창세기 사십육 장 삼 절에서 사 절 사이에 보면, 어, 개역 한글로 좀 읽어볼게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나는 하나님 곧 너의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이집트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거기에서 너를 큰 민족이 되게 하고 나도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갔다가 내가 반드시 너를 거기에서 데리고 나오겠다. 어, 요셉이 너의 눈을 직접 감길 것이다. 그리고 사십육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이집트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 둘까지 합하면 야곱의 집안 식구는 모두 일흔 명이다. 결국은 하나님이 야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아, 가나안에서 인도하여 내서 애굽으로 들어오게 해서 큰 민족이 되게 하신 것을 사십육 장, 창세기 사십육 장에 그 내용이 나오죠. 이것이 모두 다 하나님의 약속이고 계획이셨는데 오늘 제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런 하나님의 약속이고 계획이 있는 일이지만 이 일을 할 때 두렵고 떨리는 상황이 충분히 생길 수 있다. 생각을 해봤어요. 어떻게 야곱은 바로 앞에서 진짜 두렵고 떨렸을 텐데 어떻게 바로를 축복을 했을까? 사실 이 상황이 그냥 이런 걸 모든 것을 베풀어 준 은혜에 대해서 고맙습니다 하고 인사를 하고 이렇게 와야 되는데 어, 세상적인 관점에서 보면 야곱은 그냥 완전 늙은 노인, 힘 없고 늙은 노인, 어, 그리고 바로는 완전 강력한 제국의 어, 대통령, 뭐 지금부터는 그 정도 권력을 가진 사람이었고, 그런 사람 앞에서 일개 정말 아무런 것도 없는 늙은 노인이 이 제국의 대통령을 축복을 했다? 어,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완전 다른 이야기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이고 그것을 이룰 통로로 하나님이 축복한 사람, 진짜 뭐 킹왕 짱인 사람이잖아요. 어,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관점에서 보면 바로는 뭐 그냥 안 믿는 이방인, 뭐 죽으면 지옥 가는 사람. 어, 이 복음을 전하는 과정에서 두렵고 떨리는 일이 일어날 수 있다. 그런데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오늘 말씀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세팅하시죠. 어, 조금 앞에 내용으로 좀 넘어가 보면 요셉을 모두 다, 다 아시는 내용인 요셉을 구덩이에 넣으시고 또 두 번을 팔려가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훈련하고 또 요셉을 총리로 만드시고 애굽을 통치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풍년과 기근을 세팅해갖고 또 형들과 가족들을 애굽으로 오게 하시고 어, 이런 것을 보면서 요셉의 인생을 세팅하신 그 하나님께서 어, 나의 인생도 세팅을 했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어, 여러 가지 이 제 인생을 통해서 세팅하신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결국은 어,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제 인생을 통해서도 이루실 것을 오늘 묵상을 통해서 좀 깨달았습니다. 그러면 그 세팅하고 헤쳐나가는 그 과정은 어떤가 한번 질문하면서 생각해 보았는데 결론은 굉장히 과정은 괴롭다, 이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요셉의 인생을 보아도 그렇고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구덩이에 빠지고 팔려가고 팔려가고 뭐 <clears throat> 뭐 야곱의 인생은 뭐 오늘 본인이 오늘 고백한 것처럼 험악한 인생이었다. 아, 그러면 이 과정을 지나면서 아, 그럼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계속해서 이런 과정을 앞으로도 지나갈 것인데 어, 사십칠 장 구 절에 어, 야곱의 인생에 대한 본인의 고백이 나오잖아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어, 사실 하나님의 역사를 이제 하나님 주관하시도록 하나님께 주권을 내어드리면 되는데, 어, 사실 이 집안의 그 역사를 보면 이삭도 야곱을 축복하라는 하나님의 약속을 잊고 에서를 축복하려고 하는 과정에서 야곱의 어머니도 그 중간에 막 술수를 쓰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가만히 있으면 야곱이 축복을 받고 하나님의 쓰임을 받을 건데 야곱이 축복을 받을 것을 이렇게 인간의 잔머리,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 속에 우리 인간의 손을 넣은 행위를 했죠. 그래서 사실은 그것 때문에 또 야곱도 동조를 했고 야곱의 전 생애를 떠, 떠돌면서 정말 고생하게 만들었죠. 어, 말년에 참 이 야곱의 고백이 참 씁쓸한 고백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저의 묵상의 결론은 어, 나는 오늘 온 민족을 복음으로 축복해야 되는 사람이다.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지게 하기 때문에 라고 묵상의 결론을 내렸습니다. 어, 요셉은 누구였고 야곱은 누구였고 어, 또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을 좀 해봤습니다. 요셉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순종의 사람이었죠. 아버지가 이제 어, 형들에게 가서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고 오라고 했을 때에도 네 하고 그냥 달려나갔습니다. 아, 요셉은 그 바로 그 일이 있기 전에 하나님의 엄청난 꿈을 꾸었죠. 그리고 그 엄청난 꿈을 꾸었지만 그래도 오늘 해야 될 작은 일에 기꺼이 순종하면서, 아니 사실은 그렇게 훈련을 이 되어서 순종의 준비가 되었던 거죠. 영어 성경에 보면 그때 당시에 아버지가 가서 형들을 보고 오라고 했을 때 I am ready 이렇게 대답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반면에 야곱은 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사실 다 허락했지만 잔머리 굴리다가 이렇게 평생, 평생 동안 고생하고 험악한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 요셉의 순종을 통해서든 아니면 인간의 손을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넣었던 야곱의 험악한 인생, 어, 나는 어떤 인생을 선택할 것인가 오늘 묵상을 통해서 좀 생각해 보았고요. 어, 인간의 어떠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역사를 한 번도 멈춘 적이 없으셨고 그 약속하신 언약을 지키지 않으신 적이 없는 것은 오늘 내용을 통해서 또 며칠 전의 내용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큰 민족이 되게 하셨습니다. 어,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허락하신 약속, 복의 근원이 될 것이다. 그 복이 저한테도 이렇게 전해져서 제가 예수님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꿈을 알게 되고 또 하나님의 비전을 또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계속 하다 보면 어, 이렇게 안전지대 세이프티 존에서 어, 하나님의 꿈과 비전이 이 본질이 어, 사람들의 어떤 것들보다 더욱 주목을 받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더더욱 우리가 열방 땅을 밟아야 하는 것 같습니다. 안전지대를 벗어나서 열방의 영혼들을 만나면 다시 본질을 더 깊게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야곱의 삶의 고백이었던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것을 오늘 다시 생각하면서 주님께 주권을 내어드리는 하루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서 다시 확인시켜 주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의 말씀, 그 명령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비전을 향해 달려가기를 오늘 하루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이 천국 복음 모든 민족에 증언되어야 하리니 그제 끝이 온다는 어, 그 말씀, 그 끝을 향해 달려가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 받은 하나님의 말씀을 종일 묵상하며 주님, 주님과 종, 동행하면 좋겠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여 민족 앞에 서게 하시니 그 민족을 축복하며 그들이 큰 민족을 이루고 주님 앞에 돌아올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우리는 순종하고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감사합니다.